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빙그레에서 나온 삼색 파르페를 한번 먹어볼 겁니다. 입안에서 톡톡, 예, 뭐라는지 모르겠고요. 예, 아이스 밀크 성분 5% 함유돼 있고요. 305ml에 295칼로리. 예, 이런 게 밥 한 공기네요. 밥 대신 먹어도 될 정도의 열량을 가지고 있고, 영양 성분을 보시면, 예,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네, 보이네요. 예, dairy spread라는 게 있고, 네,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 예, 뭐, 알겠죠. 예, 가격은 약간 좀, 뭐, 싸다고 해야 되나, 비싸다고 해야 되나 잘 모르겠는데, 예, 2,000원에 이걸 구매했습니다. 예, 한 13cm? 예, 그 정도 되는데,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오, 한번. 예, 지금 숟가락 어디다 놔지? 아, 여기 있구나. 여기에 숟가락을 뜯는 곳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판매하는 곳이 뭐 편의점에서, 그 편의점 아이스크림통에서도 판매를 할 것 같고, 예, 할 것 같고, 예, 이렇게 숟가락이 들어있습니다. 그냥 집 앞 뭐 가게에서도 판매합니다. 예, 이건 긁어 먹어야 돼요. 예, 예, 맛있네요. 요거 많이 먹고 싶었는데 이번에 동생이 한번 사다 줬습니다. 예, 고맙죠, 동생한테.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때 딸기 부분 한번 먹어볼게요. 예, 이렇게 초콜릿과 어울려져 있는 맛인데, 예, 한번 먹어봐야죠. 아이고, 맛있다. 예, 요거 2,000원 치고 꽤 맛있네요. 양도 꽤 많고. 이런 거 카페에서 사면 한 5, 5,000원 하지 않나요? 예, 이번엔 바닐라 맛인가 이게? 아무튼 뭐 세 가지 맛이야? 세 가지 맛? 뭐야? 예, 전 개인적으로 바닐라 부분이 더 맛있네요. 이 초콜릿도 맛있는데, 네, 여러분들도 한번 뭐 방금 매운 걸 먹고 와서 이게 좀 땡겨서 먹었는데, 예, 여러분들도 매운 거 드시고 나서 요거 한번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